해라, 동영상 찍는다. 자,
나왔다 나왔다.
지라자 다
동영상. 자, 이렇게. 어.
사실 사실 지금 지금 밑에도 있어야 돼.
자, 이수도 다 했습니다.
이수도 왔습니다.
자, 자, 지금 동영상 찍는다. 자, 자, 정희야.
지랄하자 다.
돈이
해, 용포, 용, 임사장.
내가 볼 때는
자, 이래, 이래 해라.
벌써 요는 뭐 뭐 우리 마음은 질레자 뭐.
다 왔다 다 왔다.
차가 들어오네요.
이수도 다 했습니다. 자, 보세요.
내리세요.
감사합니다.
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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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리자.
계단 조심.
다 내리면 천천히 내리자.
천천히 내려.
어, 우리가 늦게 제일 늦게 내리면 된다.
자, 지금 동영상 찍으니까 너가 자, 자, 펑 예쁘게 찍어라.
제일 늦게 내리면 된다.
내 밤에 가서 보여줄게.
다음에 와서
입이 예쁜 임용포. <laughs> 김동섭, 이동섭,
씨발 김동섭이 좀 맘대로 해보라.
홍화수.
니 맘대로 해보라.
기분이 어떠세요? <laughs> 좋다.
우리 양 회장.
끝내준다 진짜.
홍, 홍혜운. <laughs> 박정희.
저도 슈퍼 있고 있고 다 있네. 슈퍼도 있고 다 있네.
어? 이수도 다 했어요.
됐다.
아, 벌써 내리나?
어? 벌써 저기 다 왔다. 우리 방구 질라자 뭐, 질라자 뭐, 뭐, 뭐.
어, 진짜. 방구 질러서 버려.
야, 이거 이래가 팔천 원이가.
아, 뭐, 가방, 가방.
야, 내 가방은, 내 옷가방은 누가 갖고 갔나?
해수이 가가지 뭐, 하수기.
아까 여기에 있었다.
빨리 가라.
과일 가게 위에. 과일 바구니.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.
어? 동수들 가나?
계신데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내 옷가방은?
오세요. 용호야. 가방 있나?
내 옷, 내 옷가방은?
동주 있네, 있네.
어디에?
동주, 저, 들어가네.
누구?
왜, 왜 있나?
동주, 동주.
동주 맞나?
아, 아. 자, 이수도 내렸습니다. <laughs>
예, 내려가 이제 어디로 가요?
또 김동섭, 또 김동섭이다.
김동섭하고 <laughs> 김동,
니게 성 다 까먹어라.
김동서 이화숙이하고.
김동섭하고 <laughs> 홍화숙이하고 이화숙이하고
이화숙이하고 이화숙이다.
이화.
<laughs> 박정희하고 <laughs> 갑니다.
그래, 그래.
자, 손 흔들어 주세요.
네.
나도 좀 찍자. <laughs> 난 몰래 다가온
깔때 몇 시에? 나간 차
오인 이상 칠만 원.
어?
오인 이상 칠만 원이고.
세월
오일
음, 천번 만번
<laughs> 나 뭘 가다고.
네. 하얀 달도 있고요.
우리도 왜 저리 좀 되겠다.
저 하늘에 하얀 달 있어요. 보이나요? 김동섭이 옆에 있고요.
모델이 좋아요, 모델이.
<laughs>
제가 또 가, 우리 다 그 노래 잘하는데 제가 또 남자 저 개차고 너 가보라는데 저 그거 그 뭐 그 무슨 그거 레오차 삼만 원치 들으라 불렀다 봐라. 아, 그런가. 그라. 이 학교 한다 했나?
남자애들이 다 박수를 하시 다 짓고 사람은 밀려오고 그게 한 개 남았는 거라. 그리고 들락하니까 내 뭐가 내가 손이 없는 거야. 내가 멍도 들었고 그래가 니 불렀지.
난 이게 이게 끼고 있는데 그 옆에 사람 없더라.
없었지. 다 날 다 들고 있었는데. 우리 어디 갔노 애들?
우리도 돌자.
어? 우리 어디 갔노 마카? 이수마 시리즈.
감사합니다. 에코 줄여주세요. 에코 줄여주세요. 선생님 잠시만요. 어, 오늘 정말 그 이수도의 분위기가 아, 아주 좀 달라진 것 같습니다. 막간을 이용해가지고 이게 그 카톡으로 제가 받은 거니까 욕은 하지 마시고 조금 썰렁한 거 한번 제가 묻지마 관광 이거 한번 제가 읽어보겠습니다.
어, 둥지 있네. 나중에 저번 알아놨다가 나중에 올 때 저 집에 하면 된단다.
두 아줌마가 생전에 처음 묻지마 관광을 떠났다.
일로 올라가서 해보야고.
남자들과 짝을 짓는데 한, 남, 한 남자는 코가 커서 정력이 좀 있어 보이고 또 한 사람은 앞니가 빠졌다.
가자. 지가 따라보자. 일로 올라가더라. 어? 일로 올라가더라.
두 여자가 바이, 가위바위보를 해가지고 이긴 여자가 코 큰
그럼 내가 맞다.
내 거.
남자를 짝이 되고 짝이 되는 위스키 한 판을 벌리는데 막상 코 큰 남자는
아니, 그 찾아니까 없어가지고. 어.
예, 자가용 멋지네.
의외로 힘을 못 썼다.
가자. 해우니까 또 성질해라.
근데 옆방에 친구는 그래 소리를 지르면
놔놓고.
나놓고
나는
어?
동수가 한국 가러 와야지.
그래 한거 해야지, 가.
아침이 되니까 두 여자가 다시 만났어. 친구야, 별거 없더라.
이거 또 한거 해야.
넌 알고 있었는데 그 남자 그렇게 좋은
혼자 배차가 저거 문양에서 혼자 삼만 원 채다. 이 줄이 채가 막. 돈 많은 게 계속 가라 가자. 만 원, 만 원. 어?
아, 내가
문양역 일로 가면은, 그, 저거, 저거 하거든.
천천히 오세요. 천천히.
돈 만 원 좀 뭐 세고.
만원 좀 세고
자, 다음은 우리
어.
그 새끼들 비싸네.
그 소리내 색소폰 우리 그 칠 학년 우리
그거 뭐, 뭐, 그, 그 단 일절 말아라.
이렇게 이러자.
테너 색소폰.
좋다. 어, 너무 좋다.
좋나?
천천히 와, 천천히.
아주 좋으나?
어.
네.
아주 좋으나?
아주 좋아.
어.
아주 좋아?
좋다.
자연스럽나?
이름이 뭐고? 배가?
아, 저 위에 가네.
배가 민바.
꼭두방쟁이네, 꼭두방쟁이.
이명선 민박.
있나?
이 집이에요?
이명족으로 가나?
동섭이 누나 집이.
이 집에.
아, 붙여놔. 우리 누나 집이네. 이명석.
이 집이다, 이 집.
아이고,
좀 받아줬어.
자, 요로 올라가면 되네.
음, 맛있는 냄새 난다.
돈 갖다 자는 걸 하자 뭐 갖다 하면 너너지.
계단을 올라가고 있습니다.
여기는 조심해야 되겠다. 계단이 바뀌었어.
그러면 그래, 모터보트.
아,
모터보트 해가지고.
아, 원래
혜원아, 혜원이 지방에 살아요.
널찍하네.
모터에.
못 가보면 내가 구할게.
야, 방에 이제 다 왔습니다.
독채가. 나가자.
도착했습니다.
나도 이거 독채가.
아, 힘나면 돈다.
힘나면 돈다. 힘나면 돈다.
이야, 대단하십니다.
힘나면
어이구, 뭐라, 아이고.
참외 한 박스 들고 힘나면 돈다. 아, 이제 끝나자.